자기 지금 어디야?
나 미진이하고 술 먹고 있는데?
지금이 몇 신데 아직까지 놀고 있어.
내가 노는 것까지 오빠한테 허락받고 놀아야 해?
누가 못 놀게 했어? 매일같이 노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?
그러면 하루 종일 집에 있어. 할 게 없으니까 나오는 거 아니야.
할 게 없긴 왜 없어. 아영이하고도 놀아주고 그러면 되지.
내가 오빠한테 항상 그랬지. 나는 아이가 싫다고. 그런데 오빠가 낳자고 해서 낳은 거야. 그러면 오빠가 책임져야지. 그걸 왜 나한테 떠넘겨? 오빠가 그러면 그럴수록 나는 집에 있기 싫으니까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뭐라 하지 마.
언제 들어올 건데?
그거야 나도 모르지.
알았으니까 놀고 싶은 대로 놀고 늦게라도 집에는 꼭 들어와.
아, 짜증나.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잠이나 자.
박서방 집에 들어왔지?
네, 장모님.
그러면 박서방이 와서 아영이 데리고 가.
죄송한데요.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그런데 제가 영은이한테 얘기해 놓을 테니까 아영이는 내일 데리고 가면 안 될까요?
내일은 무슨 내일이야? 내가 뭐라고 했어? 지금 데리고 가라고 했지?
정말 죄송해요. 제가 많이 피곤해서 그래요.
박서방만 피곤해? 나도 애 보는 게 피곤하니까 데리고 가라는 거잖아. 고작 열심히 살겠다고 한 게 이게 다였어? 이럴 거면 처음부터 결혼을 하지 말던가. 무슨 자신감으로 애까지 낳으라고 한 거야?
죄송해요. 제가 몸이 한 개밖에 안 되다 보니까 동시에 여러 일을 할 수가 없네요.
핑계 들을 생각 없으니까 책임지겠다고 한 박서방이 알아서 하게.
장모님, 솔직히 저 혼자서 버거운 일이잖아요.
그걸 선택한 건 자네지. 아무도 강요한 적 없어.
알아요. 제가 선택한 거. 그래도 도와줄 수 있는 건 어느 정도 도와줄 수는 있는 거잖아요.
그걸 내가 왜 도와줘?
영은이는 영은이대로 자기 인생 살고 있는데 저라도 일을 해야 영은이든 아영이든 먹고 살잖아요.
애초에 결혼 자체를 안 했으면 이럴 일도 없었어.
장모님 정말 이러실 거예요? 영은이야, 철이 안 들어서 그렇다고 하면 그만인데 장모님까지 이미 결혼한 상황에서 이러실 필요까지 없잖아요.
지금 누구 탓을 하는 거니? 자네가 뭐라고 그랬어? 결혼만 하면 다 책임진다고 그랬지?
그래서 열심히 일하잖아요. 한눈을 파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이면 저도 힘들죠.
아이고, 당연한 걸 뭐라도 한 것처럼 말하고 있네.
제가 이렇게까지 말했는데도 영은이나 장모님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거죠?
영은이가 바람을 피웠어? 아니면 내가 여행을 보내달라고 그랬어? 자네한테 잘못한 게 뭐가 있다고 이래?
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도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 것 같으니까 장모님이나 영은이가 원하는 대로 이혼해드릴게요.
뭐?
아영이는 제가 키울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
박서방 지금 장난하는 건가?
결혼이 무슨 애들 소꿉장난인 줄 알아? 싫다고 하면 그냥 이혼이 되는 줄 아냐고?
왜요? 이혼을 원하셨잖아요?
누가 이혼을 원한다고 그랬어? 처음부터 결혼하기 싫다고 그랬지.
그 마음이 지금도 변하지 않으시잖아요.
그거야 박서방이 노력을 해야지. 왜 그 핑계로 이혼을 하겠다고 그래?
영은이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? 아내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엄마 역할도 제대로 하는 게 아닌데 제가 뭘 믿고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해야 하냐고요?
알았어. 내가 내일 당장 영은이한테 얘기할 테니까 이혼은 다음에 다시 생각하게.
아니요. 저는 이미 마음 떠난 지 오래였어요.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장모님한테 도움을 요청한 건데 더 이상은 제가 잡고 싶어도 아닌 것 같네요.
아니, 박서방, 그러지 말고 영은이 오면 그때 다시 얘기하자니까.
영은이 지금 술 먹고 있어서 온다 해도 제대로 된 이야기 못해요.
내가 부를게. 그러면 되는 거잖아.
아니요, 됐습니다.
박서방.
아영이는 지금 데리러 갈 테니까 준비해두세요.
오빠, 엄마하고 싸웠어? 그리고 이혼하겠다는 소리는 또 무슨 소리야?
들은 그대로야? 나는 더 이상 너하고 살 자신이 없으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라고.
어이없네. 오빠가 이혼하자고 하면 내가 그러자 할 것 같아?
왜? 너가 원하던 거잖아.
웃기지 마. 결혼도 오빠가 원하는 대로 했는데 내가 왜 이혼까지 오빠가 원하는 대로 해야 하는데?
그러면 너는 왜 그렇게 사냐?
내가 뭐.
이혼하기 싫으면 어느 정도는 네 역할을 해야 할 거 아냐?
나는 결혼하기 싫다고 했었잖아.
그래서 그게 이유야?
어? 나는 싫었는데 오빠가 하자고 해서 한 거니까 당연히 오빠가 책임져야지.
그 책임이 내가 너를 내처럼 키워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?
그런 건 아니지만
아니라고 하면 너도 결혼을 한 뒤로는 잘해야 할 거 아냐? 내가 지금까지 몇 번이나 눈 감아주고 모른 척 해줬는데 너는 어떻게 해? 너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안 해?
우리 이럴 게 아니라 만나서 얘기하자.
만나봐야? 나는 더 이상 너를 좋아하는 마음도 없고 너를 잡고 싶지도 않아. 그래도 아영이 엄마니까 어떻게든 버티려고 했는데 나도 사람인지라 더 이상은 너가 하는 거 보기가 힘들다. 그러니까 이젠 내가 부탁할게. 제발 나 좀 놔줘.
오빠 그러지 마. 내가 지금 들어간다니까.
집으로 올 필요 없어. 장모님이 아영이 데리고 가라고 해서 친정에 가는 중이니까 올 거면 너도 친정으로 와.
내가 노력할게. 한 번만 기회를 줘.
아니, 분명히 말하지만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아.
갑자기 이러면 나는 어떡하라고.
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라고는 생각 안 했을 거 아니야? 그런데 무슨 갑자기래?
하지만
됐고, 끝이니까 더 이상 말하지 마. 너가 싫다고 해도 나는 변호사 고용해서라도 이혼할 거니까 자신 있으면 너도 변호사 선임해.
오빠 내가 잘못했어.
그런 말 하지 마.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내가 해줄 테니까 너는 너대로 지금처럼 편하게 살아.
오빠.